리터치포미라는 포토샵보다 간단히 보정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포토샵의 플러그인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포토샵 버전이 낮으면 단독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삼십 퍼센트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중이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할인 코드를 이용하면 삼십오 퍼센트까지 오늘까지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기본은 영어로 되어 있는데 우측에 언어를 올라가면 아래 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변경을 해주고요. 설명이 나온 것처럼 리터치포미는 에이아이 retouching 플러그인 프로그램입니다. 제품에 들어가면 여러 제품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리터치 플러그인 첫 번째 거를 들어가 보게 되면 에이아이로 구동되는 리터치 플러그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스트셀러에 보면 먼저 힐이 있죠. 여드름이나 뾰루지, 여드름 자국, 확장된 모공 같은 작은 피부 결함을 단번에 수정해 줍니다. 비포 애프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리터치를 하려면은 포토샵으로 할 경우에는 이 하나하나 하나하나 눌러서 해야 되기 때문에 소위 노가다라고 해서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하지만 이 에이아이 리터치포미로 이용하면 버튼 몇 번 클릭으로 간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눌러보면 사용 예시가 나오는데요.
Check out our new retouching app based on neural networks, Retouch for Me Heal. The neural network automatically detects problem areas of the skin and repairs them. Please note that Retouch for Me Heal preserves the original skin texture. The application can work as a Photoshop plugin. Here you can set up batch processing of photos and save a lot of time because retouching is going to happen automatically.
이 베스트셀러 아래 이제 들어가 보면 종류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킨 톤은 간단하게 피부 톤을 맞춰주는 플러그인이고요. 스킨 마스크는 간단하게 이렇게 피부 부위를 선택해서 마스킹을 하고, 매티피어는 자동으로 빛나는 피부 부위를 감지하고 수정한다고 합니다. 빛나는 부위를 자연스럽게 바꿔주죠.
Color Match는 다양하게 색상을 한 번에 바꿀 수가 있습니다. Eye Bundle은 Eye Bezel과 Eye Brilliance 두 개가 결합된 플러그인이라고 하는데요. 흰자위를 이렇게 깔끔하게 바꿔주거나 눈을 강조해주는 이런 플러그인. 포토샵에서 하려면 하나하나 밀어서 해줘야 되죠. Eye masking도 쉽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White Teeth는 치아만 감지해서 치아, 누런 치아를 하얗게 예쁘게 만들어주는 플러그인입니다. 역시 포토샵에서 기본으로 할 때는 하나하나 절차를 밟아서 해줘야 하지만 리터치포미는 간단하게 클릭 몇 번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 retouching은 이제 제품 사진을 많이 찍는 분들한테 유용한데, Fabric은 인물의 구겨진 부분을 이렇게 펴서 마치 다림질한 것처럼 만들어주는 플러그인이고요. Dust는 검은 사진을 주로 찍게 되면 이렇게 먼지 붙은 것 때문에 저도 제품 사진을 찍을 때 블랙 제품보다 화이트 제품을 선호하는데요. 이런 블랙의 먼지를 단번에 없애주는 기능입니다. 상당히 편리하겠죠. 마지막 Clean Backdrop은 자동으로 먼지, 작은 주름, 센서 먼지를 감지해 스튜디오 배경 제거한다고 하는데 배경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플러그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지우려면 하나하나 이제 선택을 해서 포토샵에서는 지워야만 해야죠. 이제 마지막으로 밑에서 한 번에 모든 것들을 미리 보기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Heal 이전 이후, Dodge and Burn 이전 이후, Eye Bezel 이전 이후, Eye Brilliance, Portrait Volume, Clean Backdrop, Skin Tone, White Teeth 이, Fabric 주름, Skin Mask, Mattifier, 광, 컬러 매치, 다양한 컬러 설정이고 마지막 dust, 먼지 없애는 기능. 이렇게 리터치포미 제품들을 살펴봤고요. 직접 제가 구입한 제품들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해줘야 하고요. 다음 로그인을 해줍니다. 무료로 쓸 수 있는 게 있고 구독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고요. 리터치포미는 포토샵 패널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이 포토샵 패널 프로그램을 별도로 설치해야 됩니다. 구 버전의 포토샵은 안되고 포토샵 버전 이십삼 점 삼 이상만 가능하다고 나와 있네요. 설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포토샵의 패널로 나타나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구 버전을 사용하기 때문에 각각의 프로그램을 별도로 실행하는 앱으로 사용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러그인을 들어가면 아까 보신 그 플러그인들을 볼 수 있습니다. 무료 제품도 있고 유료 제품도 있는데 구입한 제품은 이렇게 다운로드라고 표시가 됩니다. 패브릭도 구매를 했는데 패브릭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맥과 윈이 있는데 윈도우 버전으로 다운로드를 하고요. 다운 속도가 조금 빠른 편은 아닙니다. 다운을 받으면 윈도우즈 피씨 보고라고 뜨는데요. 추가 정보를 눌러서 실행을 눌러 설치를 해줍니다. 알 수 없는 디바이스라고 뜨면 허용을 눌러서 예를 해주고요. 구글이 설치 경로를 지정해주고 바로가기도 만들어줍니다. 실행을 하면 기본적으로 이미지를 불러오는 이 간단한 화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제대로 사용하려면은 활성화를 시켜줘야 되는데요. 아래 Activate를 눌러 본인이 회원가입할 때 썼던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눌러 로그인을 해줘야 됩니다.
Activate Now를 눌러 그러면 이메일이 뜨고 활성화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음껏 제한 없이 쓸 수가 있게 됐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dodge and burn, 파일은 drag and drop이나 폴더에서 바로 불러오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이미지를 불러오면 빠르게 작업을 시작하는데 지금 내장 그래픽카드라 속도가 다소 더딥니다. 노트북이라서 좀 느린데요. 데스크톱 외장 그래픽이라면 사양에 따라 속도가 훨씬 빠를 수 있습니다. 완료가 빠르게 됐죠. 먼저 확대 축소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좌측에 눌러서 오리지널과 before after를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Blend를 누르면 세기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우측은 피부의 따뜻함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느낌이 좀 달라지죠? 기본적으로는 auto로 하면 자동으로 인식을 하고 얼굴, 상반신, 전신으로 이렇게 수동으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스크를 눌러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브러쉬와 eraser 기능, invert mask, before after도 바로 바뀌고요. 완료가 됐으면 바로 저장이나 새 이름 저장하기를 눌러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먼지 제거 dust입니다. 세 가지 세기가 있는데 기본은 가장 강한 걸로 작업을 합니다. 작업이 완료됐고요. 좌측을 눌러 before, after 확인할 수가 있고 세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배경을 정리하는 clean 백입니다. 동일하게 이미지를 불러오면 작업을 시작하는데 먼지 제거와 동일하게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기본은 가장 강하게, 약하게 누르면 금방 되죠. 강하게 하면 좀 더 시간이 걸리고 한번 했기 때문에 아까보단 속도가 조금 더 빠릅니다. 눌러서 before, after 훨씬 깔끔하고 인물은 전혀 건들지 않고 배경만 수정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브러쉬 tool로 크기를 지정해서 직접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 Eraser tool은 아예 배경을 지워버리는 tool입니다. 브러쉬는 다시 채우는 거고요, 반대로. 댓글에 제가 남기는 링크를 통해 구매를 하시게 되면 최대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상 가격 백이십사 달러짜리가 팔십 점 육 달러인 걸 확인할 수 있죠.